그리고 나도 이제 화분 다 치운다.
오, 조준이 됐어. 금방 빼버렸네?
화분 다 치운다.
응.
왜 짜증나?
조준이 잘 안 돼요. 조준이 다른 데 돼요. 조준이 안 돼? 손이 자꾸 다른 데로 가? 주먹고기 먹고 싶은데 안 돼? 볼 아무리 누르면 뭐해? 그건 볼이야. 입에다 넣어야 되는 건데. 그렇지. 그렇지. 그쪽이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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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, 그럼. 또 딴 데로 가? 손이 자꾸 딴 데로 가? <laughs> 손이 한참 다른 데로 갔어. 거기 아니라니까 조금 더, <laughs> 좀 더 왼쪽으로 가봐. 그렇지. 손이 그쪽으로 가야지. 그럼, 그럼. 주먹고기가 입에 안 들어가서 짜증났어.
자, 정리하러 갑니다.
자, 다시 한 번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거기야.
뭐야, 원빈이야?
거기야, 거기야. 근데 지금 손이 자꾸만 옆으로 딴 데로 갈라 그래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또 딴 데로 갈라 그런다.
원빈이야? 원빈이가 아니 조인성이구나.
<laughs> 조인성이야? 지온아, 거기는 볼이라니까. 볼이야, 거기는 볼. 거기 아무리 찌르면 뭐해. 입에 안 들어가는데. 맘마 줄까? 맘마 줄게. 맘마 먹으러 가자.